2019년 설날 세뱃돈으로 사줬던 주식이 1800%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파르타 300입니다. 상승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테슬라 주주들에게는 가혹한 시간일 수 있겠고 지수 투자자분들에게는 신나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올라서 떨어질까봐 무서운 시간일 수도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작년 하반기 업로드했던 영상을 되돌아보면 이렇게 매도와 매수를 추천했었습니다. 7월 26일 거의 꼭지였습니다. 이때부터 장이 흘러내렸는데요. 저는 매도를 말씀드렸었고요. 그 이후로 10월 말까지 긴 하락이 나왔었죠. 바로 11월 10일 이 지점부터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저는 좀 더 일찍 매수를 시작했으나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를 하는데 며칠이 걸렸지만 그래도 괜찮은 타이밍이었습니다. 그 후 한 번 더 이렇게 2024년 상반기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다들 이때라도 매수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난 영상부터 이제는 홀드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중입니다. 정리해보면 어쩜 이렇게 타이밍이 좋게 매도와 매수가 딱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 실력이 아니라 이전 자료들과 차트를 봤을 때 통계적으로 높은 확률이 일어날 것을 말씀드렸던 것이고 운 좋게 이전 과거의 패턴들과 똑같이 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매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라는 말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홀드입니다. 혹시 현금이 부족하면 일부 수익을 내도 되고 현금 흐름이 빵빵하다면 전혀 팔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그 주장은 여전합니다. 아마 설 보너스나 상여금을 받으셨을 텐데요. 저는 아직도 아껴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강세장이 맞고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큰데 기계적 매수는 찬성이지만 적극적 매수는 조심해야 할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강세장이라도 그리고 강세가 뚜렷한 해라도 조정은 항상 있어왔고 조정이 미미할 수도 있겠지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마음을 진정시킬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통계나 데이터가 미래에 똑같이 반복된다는 법은 없으니까요. 시장에 참여하다 보면 이제 조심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은데 계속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강세장에서는 아슬아슬하면서도 놀랍게도 생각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시장이 계속 올라가다 보면 제게 혹은 다른 주식 유튜버 분들에게 왜 더 매수하라고 하지 않았냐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돈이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처럼 현금이 한정적인 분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제작 중이고 우리들에게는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추매하지 못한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수량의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돈을 덜 번 정도였겠죠. 더 큰 리스크는 적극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나 하락이 시작되었는데 추매할 돈이 없고 싼 가격에 추매하지 못했는데 반등하는 경우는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현재 TQQQ가 56달러입니다. 100주가 있으면 약 5,600달러고요. 그리고 여윳돈이 2,000달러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조정 없이 강세장이 되어 TQQQ가 70달러까지 올라간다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무런 추매 없이 TQ 100주가 70달러가 되면 주식 7,000달러에 현금 2,000달러 합쳐서 9,000달러가 됩니다.
두 번째로 지금 2000달러로 TQ를 매수해 보겠습니다. 36주를 살 수 있습니다. 136주가 70달러가 되면 9,520달러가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520달러가 수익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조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강세였던 2021년이나 2017년 차트로 보면 조정이 나올 때 두 달 혹은 세 달 전 가격이 되는데요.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전 가격인 45달러로 내려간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2000달러로 44주를 살 수 있습니다. 144주가 되겠군요. 144주가 70달러까지 올라간다면 1080달러가 됩니다. 아무런 추매하지 않은 것보다 1080달러가 수익이고 지금 추매하는 것보다 560달러가 수익입니다. 아마 이렇게만 보면 그럼 지금이라도 추매하는 것이 좋은 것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예시를 든 것은 TQ가 70달러에 도달했을 때입니다. 반대로 하락을 했다고 가정하면 TQQQ는 정말 무서운 종목입니다. 2020년 30달러에서 8달러까지 3분의 1 토막이 나기도 했고요. 2022년에는 91달러에서 16달러까지 5분의 1 토막이 난 적도 있습니다. 저는 물론 올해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QQQ 기준으로 20주봉선은 항상 터치해왔습니다. 여기 2016년 대선이 있을 때는 연초 시장이 좋지 못했고요. 그 다음에 2017년 시장이 활황이었는데 그럼에도 주봉 20선을 터치했었습니다. 2018년이나 2020년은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2021년 강세장 역시 조정을 보입니다. 2022년에는 1년 내내 내리다가 2023년에는 7월까지 쭉 올라와 주었고 10월에 최저점을 터치했었는데요. 저는 올해 강세로 생각을 하기에 QQQ 기준으로 주봉 10선에서 매수를 하고 20선에서 좀 더 강하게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그 전에 매수를 전혀 안 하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횡보를 하거나 약한 상승이라면 기계적으로라도 계속 매수를 하겠지만 강한 매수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하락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마 하락을 바라는 투자자는 없을 것이라 봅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하락이 올 것이라 예상한다면 SQQQ를 매수하지 그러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제 실력에서 숏타이밍을 바라는 투자는 지양하는 편이며 워렌 버핏의 말처럼 미국에 반하는 투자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지금 나이키와 테슬라를 계속해서 추가 매수 중입니다. 이 두 종목은 아직 중국이나 소비, 전기차 관련 리스크가 제거되지 않은 상태이며 분명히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저는 이번 설날에 제 아이들이 받은 세뱃돈으로 각각 테슬라 2주와 나이키 1주를 사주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성인이 되기 전까지 시간이 충분하므로 아무런 고민이 없었으며 20년 후면 최소한 지금보다는 100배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제 첫째 아들 nvidia 수익률은 1800%입니다. 당시 2019년 설날 세뱃돈으로 사줬던 주식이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물론 마이너스 주식도 있습니다. 디즈니와 cweb입니다. 특히 cweb은 돈이 녹아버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 밖에 나머지 주식들은 비자도 100% 이상 수익이고 나이키는 최근 폭락으로 주가가 떨어졌으나 여전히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은 아이들 세뱃돈으로 어떤 주식을 사주셨나요? 아니면 어떤 주식을 사주고 싶으신가요? 저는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어떤 주식을 사주든지 이것이 코스닥 잡주만 아니라면 주식을 사주는 행위 자체로 이미 훌륭한 부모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들 2024년도 훨훨 날아가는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대해 고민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의 계좌가 풍성해지길 진심으로 바라고 모두들 힘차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